함경남도 금야강의 2호 발전소가 준공됐다고 조선중앙통신이 31일 보도했다. 준공식은 30일 열렸으며 리정남 함남도당위원장과 김봉영 도인민위원장, 발전소 종업원 등이 참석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31일 전쟁 노병 라명희 씨의 사망을 애도하며 고인의 영전에 조화를 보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다. 김정은 위원장이 청진에 거주하는 김금년, 해주 취순녀, 황해북도 상원군 김순례 할머니에게 100번째 생일을 기념하는 생일상을 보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31일 전했다. 연합뉴스.